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갤럭시탭 에스 일레븐은 당신의 일상과 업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십일 인치 D 아몰레드 화면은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여 영상 감상이나 필기, 작업 모두 만족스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자랑하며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으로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방수 방진, 아이피 육십팔 기능과 다양한 센서, AI 기능이 탑재되어 실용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뛰어난 필기감과 선명한 화면, 빠른 속도에 대해 호평하며 휴대성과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태블릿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